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사회복지법제론에 관한 어, 제팔 영역의 기출문제가 되겠고요. 지난 시간까지 어, 사회복지법제 총론에 관하여서 어, 기출문제 풀어봤다면 오늘부터는 사회보장 및 사회복지 사업에 관한 법률입니다. 어, 일반법으로서 어, 사회보장기본법, 그리고 사회복지사업법, 마지막으로 사회보장급여의 이용, 제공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 자, 이 세 가지가 사회보장 및 사회복지 사업에 관한 법률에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천구백구십오 년 제정되었던 사회보장기본법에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제이십일 회 때 오십육 번 기출이었고요. 사회보장기본법상에는 사회보장위원회가 어, 있는데, 자, 이 사회보장위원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선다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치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사회보장위원회는 어, 국무총리 소속의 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일 번 대통령 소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옳지 않고요. 자, 국무총리라는 위원장 한 명과 그리고 부위원장은 세 명이 되겠습니다. 자, 부위원장은 기획재정부 장관, 그리고 교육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교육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기획재정부 장관, 교보기, 이렇게 해서 세 명이 자, 부위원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삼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요. 사십 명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지문에서는 틀렸고요. 자, 삼십 명 이내의 위원회는 뭐 행정안전부 장관이라던가 고용노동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국토교통부 장관이, 음, 포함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그 복지에 있어서 사회 보장에 필요한 그 해당 장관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행안부, 고용노동부, 여성가족부, 국토교통부 포함한 삼십 인 어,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원들은 임기가 이 년이 되는 거고요. 자, 이 번 일단 그렇기 때문에 맞지 않고요. 삼 번의 위원회 임기는, 어, 삼 년이 아니고 이 년으로 하되 공무원의 위원회 임기는 그 재임 기간으로 한다. 자, 이 삼 년이 아니고 이 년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에 고용노동부에 사무국을 둔다 했는데, 어, 이 사회보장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으로 위원회를 두게 됩니다. 국무총리 소속. 그래서 국무총리가 위원장이 되는 거죠. 자, 오 번이 맞는 설명입니다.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들은 자, 위원회에서 심의 조정 사항을 반영해서 그걸 반영해서 사회보장제도를 운영 또는 개선하여야 한다가 맞는 겁니다. 위원회의 심의조정 사항을 반영한다. 그래서 운영한다. 오 번이 맞습니다. 옳지 않은 것을 좀 암기가 필요하겠습니다.
역시 이십일 회 때 오십오 번 기출이었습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수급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회보장급여 받으려는 사람은 국가나 지자체에 신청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신청을 해야지, 음, 받는 것이 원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보장수급권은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가 원칙 맞고요. 사회보장수급권은 원칙적으로 제한되거나 정지될 수 없습니다. 사회보장수급권은 구두로 통지하여 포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구두로가 틀렸고요. 옳지 않은 건 사 번인데, 자, 사회보장수급권의 포기는 오로지 서면으로만 포기할 수가 있고요. 자, 이 포기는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오 번도 맞는 지문입니다. 서면으로 통지하여 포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 포기도 취소할 수 있다가 맞는 지문이기 때문에 자, 구두로 포기할 수 있다라고 했던 사 번이 옳지 않은 것 정답입니다. 이십일 회 때 오십사 번 기출 있었고요. 사회보장기본법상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사회보장 운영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기본법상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자, 이 내용들이 법률이 정해져 있는데 사회보험은 그 중에서 사회보험만큼은 지자체는 개입하지 않고요. 국가의 책임으로 시행 원칙이 있습니다. 국가가 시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회보험은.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건 일 번이고요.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이 아닙니다. 사회보험은. 자, 이 번 공공부조와 사회서비스는 그렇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자, 책임으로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사회보장제도의 급여 수준 그리고 어, 비용 부담 등에서는 형평성을 유지하여야 한다. 맞고요. 더 나아가서 자, 이 기본법상 정의되어 있는 급여의 수준은 건강하고 모든 국민이 문화적 생활을 자, 유지하는 것이 가능하도록 그 급여 수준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급여 수준으로 어, 정해진 최저 보장 수준과 그리고 최저시급은 또 매년 공표해야 되, 되도록 해야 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삼 번 급여 수준, 비용 부담, 형평성 유지 맞는 지문이고요. 사 번에 사회보장 제도를 필요로 하는 모든 국민에게 적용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국민의 다양한 복지 욕구를 효율적으로 충족시키기 위하여 그렇죠. 연계성, 전문성 높여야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지문은 자, 이 사회보험은 지자체하고는 무관하고 국가 책임으로 시행한다라는 거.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십 회 때 오십육 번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위원회 위원으로 포함되어야 하는 자, 중앙행정기관의 장을 모두 고른 것은 이런, 어, 음, 기출이 있었고요. 어, 먼저 이 사회보장위원회의 위원장은 한 명 국무총리였고요. 그리고, 어, 부위원장 세 명은 교육부, 보건복지부, 기획재정부, 교육부, 보건복지부, 기획재정부 각 장관들 세 명이 부위원장이었고요. 그리고 약 삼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야 되는데, 어, 우리 사회 그 보장, 그러니까 어려운 국민들의 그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에게 음, 필요한 부분들과 관련된 부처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행정안전부 포함되고요. 고용노동부, 일자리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더 나아가면 여성가족부도 위원으로 포함이 되어야 되겠고요. 기획재정부도 맞습니다. 특별히 이 기획재정부 장관은, 어, 위원이면서도 부위원장으로 있게 되고요. 다음에 국토교통부, 자, 역시, 어, 위원으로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사회보장위원회에 포함되는 중앙행정기관장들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모두 맞기 때문에 정답이 오 번이었습니다. 이십 회 때 오십오 번 기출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을 유지 증진하는 책임을 가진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공공부조와 사회서비스 이 둘에 대해서는 연계를 하고 그리고, 어, 같이 두 단체 모두 책임을 가지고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게 됩니다. 오로지 사회보험은 국가만 책임으로 시행한다라는 거, 어, 중요한 선다고요. 자, 이 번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보장에 관한 책임과 역할을 그렇죠, 합리적으로 분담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보장 제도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하여 중장기 사회보장 재정 추계를 매년 실시하여 이를 공포, 공표하여야 한다. 어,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중장기 사회보장 재정 추계를 실시하는 거, 여기까지는 맞는 지문인데, 자, 매년에서 맞지 않고요. 자, 중장기 사회보장 재정 추계는 말 그대로 중장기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실시하며 공표가 되고, 자, 장기적으로는 오 년을 실시, 오 년마다 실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이고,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지속가능한 사회보장 제도를 확립하고 매년 이에 필요한 재원 조달하여야 한다. 그래서 재원은 매년 조달해야 한다. 맞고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가정이 건전하고 유지되, 건전하게 유지되고 그 기능이 향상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자, 맞는 주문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 그 선다에서 자, 재정추계는 매년이 아니고, 음, 중장기이기 때문에 이에서 사 년 실시하여 공표한다 라고 고치면 되겠습니다. 이십 회 때 오십사 번이었고요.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제도의 운영원칙에 관한 사항, 가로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사회보험은 오로지 국가만의 책임으로 시행하는 거고요. 기업, 국가, 공공부조와 사회서비스 이 둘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으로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구 회 때 오십칠 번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자, 용어의 정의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평생사회안전망, 그리고 자, 우리 코로나 십구가 있으면서 더 추-, 추가돼서 이제 사회보장 행정 데이터, 자, 이런 것들이 자, 법 정의에 포함이 추가적으로 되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사회보험이란 국민에게 발생하는 사회적 위험을 보험 방식으로 대처함으로써 국민의 건강과 소득 보장하는 제도 말한다. 맞는 거죠. 자, 니은 공공부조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하에 생활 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국민의 최저생활 보장하고 자립지원하는 제도 말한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평생 안전망은 말 그대로 생애 주기에 걸쳐서 보편적으로 충족되어야 하는 기본 욕구, 그리고 특정 사회의 위험에 의하여 발생하는 특수 욕구, 이 기본 욕구, 특수 욕구를 동시 고려해서 소득과 서비스를 보장하는 맞춤형 생애 주기 사회보장 제도 말한다. 이것이 평생사회 안전망입니다. 일단 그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옳은 설명이기 때문에 자, 정답은 오 번이고요. 자, 사회보장기본법상 용어 정의에는 이렇게 사회보험, 그리고 공공부조, 평생안전망 외에도 자, 사회서비스라고도 있습니다. 상담, 재활, 돌봄, 정보 제공이나 또 역량 개발, 사회참여 지원 등을 통해서 자, 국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도록 지원하는 제도를 말한다라고 정의되어 있는 사회서비스가 있겠고요. 그리고, 음, 사회보장.
사망, 실업, 장애, 노령, 질병, 그리고 신사회 위험이라고 할 수 있는 양육, 출산, 빈곤, 이러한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모든 국민을 보호하고 소득, 소득과 서비스를 보장하는 자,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자, 이 세 가지를 사회보장이라고 말한다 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오십칠 번의 정답은 십구 회 때 오 번이었습니다. 다음 십구 회 때 오십오 번 기출이었고요. 어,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 수급권에 관한 서-, 내용으로 옳은 것은 모두 고른 것은, 자, 기본법에 명시된 수급권은 어, 모든 국민은 사회보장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사회보장 급여를 받을 권리인, 음, 그쵸, 사회보장 수급권을 모든 국민이 가지고 있다, 맞, 맞는 겁니다. 옳은 것 기역 맞고요. 자, 니은 사회보장 수급권은 정당한 권한이 있는 기관에게 자, 구두로 통지하여 포기할 수 있다. 아까 지문에도 있었죠. 자, 포기는 서면으로만 가능합니다. 옳지 않고요. 사회보장 수급권은 수급자 임의로 다른 사람에게 양도할 수 없습니다. 보장 수급권의 포기는 취소할 수 있습니다. 서면으로 포기를 신청하고 그 포기한 것을 다시 취소할 수 있게 있는 것이 보장 수급권입니다. 자, 니은, 디귿, 리을 다 맞지 않기 때문에 옳은 것은 기역 일 번입니다. 네, 십칠 회 때 오십오 번 기출입니다. 사회보장 기본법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에게 자, 사회보장제도를 적용할 때에는 그렇죠, 상호주의 원칙에 따르고 다만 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른다. 자, 이걸 고쳐서 상호주의가 아니고 국내 거주 외국인에게 뭐 평등주의 원칙이다. 자, 이러면 맞지 않는 거죠. 국내 거주하는 외국인은 자, 각 국가 간의 상호주의 원칙에 따릅니다. 관계 법령에 정하는 바에 따르고요. 자, 일 번 맞는 내용입니다. 상호주의 원칙. 자, 이 번 보건복지부 장관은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의 구축 운영 총괄하는 장관 맞고요. 사회보장 정보의 보호 및 관리는 사회보장위원회 심의조정 사항이 아니다. 아니죠. 사회보장위원회, 아까 국무총리가 위원장인 그 보장위원회의 심의조정 사항 중에는 정보의 보호 및 관리도 포함이 됩니다. 자, 옳지 않은 거 삼 번이고요. 모든 국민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자립, 자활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맞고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사회보장에 관한 책임과 역할을 그렇죠, 합리적으로 분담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자, 기본법상, 음, 정의되어 있는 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둘 모두 책임을 갖고 시행해야 하는 제도는 공공부조와 사회서비스였습니다.
그리고 사회보험은 국가만 책임하에 시행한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십칠 회 때 오십오 번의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십오 회 때 칠십오 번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기본계획에 대한 내용. 자, 보건복지부 장관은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사회보장 증진을 위하여 사회보장에 관한 기본계획 있었죠. 자, 사회보장에 관한 기본계획은 네, 어, 오 년마다 수립해야 한다. 오 년이 정답이고요. 어, 지역사회복지론 할 때 지역사회보장계획은 사 년마다였었죠. 지역사회보장계획은 사 년, 그리고, 어, 사회보장 기본계획은 오 년마다 수립돼야 한다. 정답 오 번입니다. 자, 십사 회 때 오십칠 번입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 수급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사회보장 수급권의 포기는 취소할 수 있고요. 보장 수급권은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습니다. 국가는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최저생계비를 자, 매년 공표해야 됩니다. 격년이 아니고요. 자, 사회보장의 그 급여 수준은 아까도 했지만 건강하고 모든 국민이 문화적 생활을 유지가 가능하도록, 자, 가로로 나올 수 있거든요. 건강하고 문화적 생활 유지 가능하도록 급여 수준을 향상시켜야 되는데, 자, 이렇게 정한 최저보장 수준과 최저시급은 매년 공표돼야 됩니다. 최저보장 수준과 최저생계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최저보장 수준과 최저시급은 매년 공표되어야 한다. 이렇게 암기해야 되고요. 자, 사 번 사회보장 수급권을 포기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거나 사회보장에 관한 관계법령에 위반되는 경우에는 그렇죠. 수급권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옳은 것은 사, 사 번이고요. 사회보장급여를 정당한 권한이 없는 기관에 신청하더라도 그 기관은 사회보장급여를 직접 지급하여야 한다? 아니죠. 할 수가 없죠. 그 권한이 없기 때문에 자, 맞지 않습니다. 옳은 것은 사 번입니다. 자, 십일 회 때 육십칠 번 기출이었고요. 사회보장 기본 법령상 사회보장제도 운영원칙이 아닌 것은 보편성, 형평성, 민주성, 전문성 다 맞는데, 자, 독립성의 원칙은 관련 없습니다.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 네, 구 회 때 육십구, 아, 십 회 때 육십구 번 기출이었습니다. 사회보장기본법상 사회보장 비용이, 자, 이 비용의 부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회보험 비용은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국가가 그 비용의 일부 부담할 수 있다. 자, 보험 비용이기 때문에요. 어, 국가가 비용하는 거 부담하는 거 맞습니다. 지자체는 상관없고요. 사회보험은. 자, 이 번 부담 능력이 있는 국민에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에 드는 비용은 그 수익자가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네, 맞습니다. 자, 삼 번 일정 소득 수준 이하의 국민에 대한 사회복지 서비스에 드는 비용의 그쵸, 전부 또는 일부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한다. 맞고요. 사회보험 비용은 사용자, 피용자 및 자영업자 부담하는 것 원칙으로 한다. 맞습니다. 공공부조의 비용은 지방자치단체가 전부 부담한다가 아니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분담을 하게 됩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입니다. 구 회 때 역시 육십구 번으로 기출됐었던 문제고요. 사회보장 기본 법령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에게는 상호주의 원칙 적용된다. 맞습니다. 자, 이 번 사회보장 수급권은 관계 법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 양도할 수 없다. 맞는 거고요. 모든 국민은 관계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사회보장급여 받을 권리가 있다. 그렇죠? 모든 국민은 수급권자가 됩니다. 맞고요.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으로 사회보장위원회 둔다 아니죠. 자, 국무총리 소속이고, 음, 국무총리가 사회보장위원회 위원장이고, 자, 부위원장으로 교육부, 보건복지부, 기획재정부, 교육부, 보건복지부, 기획재정부 부위원장 세 명 있었고요. 나머지 행안부나 고용노동부, 여성가족부, 국토교통부 등의 장관을 포함해서 삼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 보장위원회가 아니고 국무총리 소속 위원회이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고요. 오 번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가정이 건전하게 유지되고 그 기능이 향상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구백구십오 년 제정된 사회보장기본법에 관한 지금까지의 기출이었고요. 이 기본법에서는 자, 보장제도의 운영 원칙이라던가 자, 비용 부담 방식, 아까 나왔던 뭐 국가만, 음, 부담을 하는 제도도 있었고요. 또 국가와 지자체가 함께 부담하는 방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보장, 자, 수급권, 자, 양도는 어떻게, 아, 불가능하고 또 포기는 어떻게 하고 그 포기를 취소는 어떻게 하는지, 자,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자, 명확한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사회보장 및 사회복지 사업에 관한, 어, 법률 중에서 다음 시간에는 사회보장급여의 이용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